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시편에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표제가 붙은 시가 모두 열다섯 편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시편 백삼십이 편은 열세 번째 시편입니다. 이제 거의 다 올라온 것이죠. 이 시편은 누가 그리고 언제 기록했는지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성전 건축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다윗의 열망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전을 향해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간다고 했을 때 각 계단마다 가져야 할 어떤 마음가짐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사모함 그리고 간절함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고 할 때 갖게 되는 마음이 바로 사모함이고 간절함이죠. 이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 아닙니다. 여기에 모든 것을 다 걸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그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 내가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라고 하며 모든 것을 걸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사모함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얻고 싶다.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것이 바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가져야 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사모함을 묵상할 때 대표적으로 생각하게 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과 열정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오늘 시인은 다윗의 겸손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겸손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근심이나 고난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성경에서 이 말씀을 겸손이라고 하기보다는 근심이나 고난으로 번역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건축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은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고 부정적인 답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전쟁터에서 너무나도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데는 합당하지 않다라고 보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니다. 비록 자신은 성전을 짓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 성전이 건축될 수 있도록 거기에 걸맞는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쪽으로 방향을 틉니다. 다윗이 이렇게 한다는 이유가 있습니다. 백향목으로 지은 궁에서 편히 거하고 있는 자신에 비해서 하나님의 궤는 성막 안에 그냥 모셔져 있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깝고 괴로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겸손을 고난이나 근심으로 번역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인데, 이런 다윗의 근심, 다윗의 이 겸손함이 이 절에 잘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절에 보시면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소원하기를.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했었죠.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이것은 다윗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간절한 소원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의 마음이 맹세 혹은 서원이라는 단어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다윗이 어느 날 갑자기 아, 성전 지었으면 좋겠네 하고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전을 건축할 수 있을지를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이와 같은 서원은 야곱의 전능자라고 하는 분에게 서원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자, 특이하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 아니라 왜 야곱의 전능자라고 했을까? 성경에서 성전을 짓겠다고 자원한 최초의 사람이 바로 야곱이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어떤 사람입니까? 아버지와 형을 속인 후에 집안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 노중에 이제 잠을 청하게 되는데 돌로 베개를 삼고 하늘을 이불 삼아 눕습니다. 그때 꿈에 하늘에 닿은 사닥다리가 나타나고 천사들이 그 위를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었죠. 하나님은 그때 야곱에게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때 야곱이 은혜를 받죠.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베개로 사용했던 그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곳 이름을 베델, 즉 하나님의 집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한참 후에 돌아왔는데 야곱은 거기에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그냥 제단을 쌓은 것이 전부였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시인은 바로 그것을 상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이루지 못했던 그 일을 다윗이 기억하고 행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을 지으려는 다윗의 심정이 얼마나 간절했는지를 삼 절에서 오 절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이 완공되기 전에는 집에도 안 들어가고 침대에 오르지도 않고 눈을 붙여 잠도 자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건 약간의 과장이죠. 물론 그렇게 하게 되면 며칠 만에 죽게 될 것입니다. 그만큼 성전 건축을 향한 다윗의 마음이 간절하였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사모함, 주님을 향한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들었던 것입니다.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은 거기를 향해 나아가면서 성전 세우기를 간절히 사모했던 다윗의 이와 같은 신앙을 되새겼을 것입니다. 성전이 세워짐에 기뻐하며 순례의 길을 걸어갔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성전된 우리의 몸을 바로 세우고자 한다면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헌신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사모함을 가지고 헌신되어 있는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를 통해서 일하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을 간절히 사모했던 다윗의 마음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 몸과 마음을 온전한 성전으로 세워나가는 거룩한 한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빛소금 성도들의 주변으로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런 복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그 간절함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뜨거웠던 다윗의 사모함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성전인 우리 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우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이 흘러가는 거룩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한밤만 자면 빛소금의 여름 성경학교입니다. 우리 아이들과 학부모들과 선생님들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들의 인생에 큰 전환점이 되는 귀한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